아이 빨! 오빠 제가 나 괴롭혔어. 아 오빠 죽어!
적을 처치
이 영광을 오공씨에게 바칩니다. 원래 이제 기존 썸네일이 이거였단 말이야. 텍스트가 많은 게 오히려 좀 난잡해 보이더라고. 친구가 이거 보고 야구장에 하나씩 있는 험상궂은 아저씨 같대. 뭐 대충 비슷하긴 해? 나서스 정글일까 니달리 정글일까? <laughs> 나서스 일로와.
처치했습니다.
흠, 윗동선이라고? 하지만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지? 오우, 쇠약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고. 잡았지!
더블 킬.
<laughs> 안 되지 임마! 어? 안 되지! 안 되지! 역관광 그냥 조져버리잖아. 샤샤 탑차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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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 여전히 저 새끼 얼심 안 가거든요. 너 얼심 안 가면 나 못 잡아. 얼심 안 가면은 후딱 두들겨 패주면 됩니다. 아 이거 치감칼 갈걸. 이거 말고. 아 진짜. 뭐 어쩌게. 해봐.
무기를 버려.
죽어 이 자식아! <laughs> 어딜 뻗튕길라고? 안 되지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이겼네? 나이스. 아이고 나서스야. 포탑이 빈사야. 너 돌아오면 포탑 없는데 이거 나 깼는데. 너 아까 텔 썼잖아. 너 텔 없잖아. 아 그래 그래 탑 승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후.
제압되었습니다.
저걸 죽어줘? 나서스 집 가는데 그거 한 번만 막아주지. 아 여기 저거 있다.
움직이기만.
뒤져 그냥. <laughs> 잡아줘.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
적의 억제기를 적의 억제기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승리.
미드 제라스 서포 쉔일까요? 서포 제라스 top 쉔이면 좋겠는데? 와, 말하는 싸가지 봐 얘. 저런 친구들 보고 기분 나빠져가지고 채팅 한마디 하잖아요. 이상한 거 딱 받고 히히 너네가 나 기분 나쁘게 했잖아. 나 게임 안 해. 이래버린다? 이상한 거 딱 받고 결국 픽하는 게 니달리. 그리고 이제 노틸러스 한다는 말을 믿고 사미라를 픽했는데 니달리가 나와. 하. 아이 빨. 아, 다찌 할걸.
우리는 폭풍우의 자녀다.
아, 어떡하지? 디나이 보는 거 아니야 얘? 아니, 그건 아니라 다행이다.
나 일라오이.
다시 하기라고 해주세요. 케이틀린이 게임에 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, 나는.
변화가 없이는 우리 안에 잠재된 것이 깨어나기 어려.
진짜 이게 말이 되나? 탑캐틀이 기어 올라와?
좋은 대결.
아, 맞다, 이 자식! 보여줄게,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하. 와, 물고 싶다.
네 심장, 네 척추 모두
솔킬을 따도 소용이 없구만. 이거 지금 해야 돼.
갈망한 것을 쫓아.
아, 좋다, 오공! 잡아줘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! 아, 오공아, 좋았다, 타이밍.
첫 번째 가르침. 아군이 당했, 아군이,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나 진짜. 일단 올차단, 올차단하고 할게요. 뭐, 내가, 내 멘탈 내가 챙겨야지.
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.
근데 진짜 이런 애들 상대로는 라인 박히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가지고 최대한 이제 때릴 수 있을 때 때려주고.
변화는 좋은
어! 언니! 아, 오빠!
소용돌이에 모든 것이 담겨있지.
죽여! 저 새끼 구속시켜 저거. 플래시 안 쓰고 최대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좋았다잉? 아, 오공 그렇지. 내가 라인 땡기고 있으면 그래! 그래, 정글이 이게 맞지, 이게. 아니, 상대 top의 원거리에 케이틀린 뭐 이런 거 하면은 그냥 뭐 무한 갱 당해야지. 버텨, 버텨, 버텨. 안 보임?
여왕 나가 이름은 상관없다. 행동만이 중요.
이거 먹어. 어? 아래네? 나 뚜벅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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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주지. 어차피 저, 저거 있어가지고. 아, 미안하다?
우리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갱 부르면 돼요. 어차피 이미 첫 번째로 내가 솔킬을 따줬기 때문에 주도권도 어느 정도는 잡고 있고. 와, 싸가지. 사거리 삼백 이상은 top에 출입 금지 박아놓으면 안 되나? 가는 거네. 오빠! 오빠, 쟤가 나 괴롭혔어. 오케이, 나이스입니다. No flash.
그런 거야.
Top 버텨볼게. 아래 좀 풀어줘, 오공아.
우린 하나의 영혼이 아니다. 수많은 영혼이.
아, 쉔 궁 탔어요! 슝. 끌었고.
움직임이 전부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그래, 그래. 피할게. 죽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영광을 오공씨에게 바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겁나지 않아.
너무 무서워. 똑똑히 봐라, 이 새끼야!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헤이, 최대한 해놓고 갈게. 얘들아, 고마워! 시즌 몇 번째지, 이거 승급? <laughs> 아, 글쎄. 몇 번째 떨어졌다 올라갔다 하는 건지 모르겠다.